안녕하십니까, 수도권 분양톡입니다. 오늘은 평택에 있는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 분양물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안을 보시면요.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 그리고 경기 평택시 동삭 세교지구 도시개발구역 공동 일 블록입니다. 대지면적은 사만 천백십이 제곱미터 되고요. 연면적 이만큼 됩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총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주차 대수는 천사십오 대입니다. 세대수가 팔백십이 세대고요. 전부 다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타입으로 단일 평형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네, 입지 안내해드립니다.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 현장은 여기입니다. 네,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앞에 있는 곳이고요. 어, 초등학교 바로 앞에 끼고 있고 중학교, 예, 학군은 예, 굉장히 가까운 곳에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번 국도 요렇게 지나간 바로 앞이고요. 자, 경부선 지나가는 곳이면서 자, 여기 평택 지제역 에스알티의 지제역하고 굉장히 가까운 거리고요. 자, 평택역하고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일 호선입니다. 자, 단지 현황도는 예, 너무 세로로 길어서 제가 구십 도를 꺾었습니다. 자, 한눈에 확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글자가 좀 옆으로 보인다는 것 좀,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북쪽은 요 방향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전부 다 남동 아니면 남서로 이루어졌다는 거, 그 부분, 예, 보시면 되고요. 주 출입구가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서 여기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오면 바로 지하에서 들어가는 곳이고요. 근린생활시설은 이쪽에 있어서 여기가, 예, 상가 주차장으로 같이 쓰인다는 부분 차이가 있습니다. 자, 잔디마당 여기 있고요. 놀이터 있고요. 중간중간에 가든이 보이고요. 유아 놀이터하고 어린이 놀이터 이런 식으로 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부 다 남동 남서를 예, 보여주는 곳이라서 뭐 크게 특이한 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오백이십칠 세대. 예, 굉장히 반 이상이 팔십사 에이네요. 자, 전부 다 지금 보시면 남동과 남서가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예, 대부분 남동 아니면 남서 방향으로 나온다는 사실이고요. 자, 확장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관에서 이쪽으로 들어와서요. 침실이 세 개가 있고요. 거실까지 해서 포 베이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자, 이쪽에 예, 창문 통풍 잘 되도록 구조가 되어 있고요. 판상형의 장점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실에 보이는 이 view가 남동하고 남서가 골고루 섞여 있다는 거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이백이십오 세대고요. 여기 보시면 대부분이 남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남서로 되어 있는데 딱 한 세대만이 예, 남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한 라인이죠? 네, 그 라인만 남동으로 되어 있고요. 자, 내부 확장 구조 보겠습니다. 현관 있고요. 여기서 침실 세 개 연결되고 역시 거실까지 똑같은 포베이 구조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다만 판상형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반대쪽에 창문이 없기 때문에 통풍은 약간 어려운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판상형의 장점이 조금 퇴색된 그런 타입이고요. 네, 팔십사 비 타입이 예, 똑같이 대부분 여기가 남서로 되어 있으며 한 라인만 남동이라는 점, 네, 주목하시고요. 다음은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육십 세대밖에 없습니다. 가장 적은 숫자이고요. 자, 라인이 여기, 여기, 여기 세 개가 전부 다 남동 방향이라는 것, 네, 체크하시고요. 확장형 보시겠습니다. A타입하고 굉장히 유사한 구조인데요. 네, 현관에서 들어가고 욕실이 있고 침실 세 개와 거실을 해서 역시 똑같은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여기는 A타입과 동일하게, 예, 통풍 구조가 창을 통해서 잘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A타입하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요. 욕실의 위치와, 예, 팬트리, 신발장의 위치가 좀 반대로 되어 있다는 점, 그런 부분 정도가 약간 차이가 나고요. 대부분 유사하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보통은 최근에 거실에 있는 욕실에 욕조들을 많이 넣어놓고 내부에 이제 샤워 부스를 넣어놓는 경향이 많았는데요. 여기는 이제 예전과 같이, 예, 거실 욕실에 부스를 마련해 놓고, 예, 부부 침실 욕실에 욕조를 만들어 놓은 점이 약간 최근 트렌드하고 약간 다른 점입니다. 자, 공급 세대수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이고요. 오백이십칠 세대, 이백이십오 세대, 육십 세대 해서 총 팔백십이 세대인데 그 중에 특별 공급 세대수가 사백이십사 세대로 일반 공급 세대 삼백팔십팔 세대보다 더 많다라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이번에도 신혼부부 굉장히 많이 줬고요. 생애 최초 많이 줘서 네, 다, 다가구 자녀도 꽤 있네요. 기관 추천도 있고요. 노부모 부양이 조금 낮고, 자, 신혼부부가 굉장히 높다는 점이, 예, 요새 최근, 예, 젊은 부부들을 위해서, 예, 공급하는 그런 양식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분양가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요, 예, 일 층부터 사 층까지가 차이가 나고 오 층 이상 기준층이 오억 삼천오백삼십삼만 원입니다. 자, 팔십사 비 타입은요, 네, 역시 일, 이, 삼, 사 층 빼고 오 층 이상으로 본다면 오억 삼천사백사십일만 원 되고요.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은 오 층 이상이 오억 삼천삼백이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가장 비싼 곳은 A 타입이었습니다. 기준, 예, 세대수도 가장 많고, 예, 기준 세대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A와 가장 유사했던 C 타입도 가격이 그렇게, 예, 비싸진 않고 오히려 B 타입이 살짝 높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세 개 세대의 세 개 타입, 예, 팔십사 단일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점입니다. 자, 분양 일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특별 공급 들어갑니다. 일반 공급보다 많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만 하시고요. 자, 일 순위 해당 지역 신청 일 순위가 이십이일, 기타 지역이 이십삼일, 이 순위가 이십사일로 정해졌고요. 자, 당첨자 발표는 삼월 삼일, 그리고 접수, 사전 서류 접수한 다음에 삼월 십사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 정당 계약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평택 지제역에 있는 푸르지오 엘리아츠, 네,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에스알티역으로 지제역이 들어오는 곳에서 굉장히 가깝고 인근에 있는 입지도 좋아서, 예, 여러모로 인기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신혼부부를 위해서 좀 특별 공급이 많다는 점 주목할 만한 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소개시켜드렸고요. 수도권 분양톡 오늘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